안녕하세요. 미자네다육입니다. 제가 한 이틀 쉬었습니다. 이 아이는 다크 파멜라라는 아이입니다. 아시겠죠? 정말 멋있죠? 이렇게 대품으로 키워놓으시면 정말 멋있는 아이랍니다. 이 아이. 장마가 시작돼서 날씨도 꿉꿉하고 습도도 높고 물관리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신경 써주시고요. 또 구독자님들 건강도 신경 쓰시고 이 아이를 보면서 금요일 영상 들어가서 보겠습니다. 66번 이 아이는 쪽빛 에본입니다. 딱 보면 아시겠죠? 이 창끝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물이 들어서 지금은 물이 빠지는 계절입니다. 근데도 이 아이 지금 창끝이 끝에 이렇게 꼭 점, 매니큐어 네일에 점 찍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금발은 좋고요. 사이즈도 크고 청수도 있습니다. 뿌리 짱짱하고요. 아이 커팅을 해야 되는데 안하고 제가 13cm 나옵니다. 요 아이 13cm. 요렇게 재니까 12.5까지 나오네요. 요렇게 재면 13, 요렇게 재면 12.5, 12.5에서 13까지 나오는 아이 쪽빛 에보니금. 요 아이는 25,000원 드리겠습니다. 67번 요 아이는 화영입니다. 화영이 크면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되는 아이들. 요 아이 뿌리 짱짱하고요. 금발은 좋습니다. 요 아이는 요 아이 11cm 나옵니다. 요렇게 재니까 11cm 나오고 요렇게 재면 10cm가 나오네요. 요렇게 재면 정확하게 요렇게 재면 11, 요렇게 재니까 10cm 나옵니다. 요렇게 측면 모습. 아이 금발현도 좋고요. 67번 화영 요 아이는 3만원 드리겠습니다. 68번 설백금입니다. 설백복륜금이죠. 금 너무 잘 들었습니다. 복륜으로. 아이 사이즈도 엄청 커요. 설백이 참 이렇게까지 다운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죠. 측면 모습이고요. 청수 좋고요. 청수 좋습니다. 그리고 금 발현 상태도 너무 좋고 사이즈가 와 13.3 나옵니다. 13.3 나와요. 사이즈가 사이즈 작지 않죠. 설백금 요 아이는 12,000원 드리겠습니다. 타지도 않았고 요 아이는 아주 깨끗합니다. 상태가 12,000원 드리겠습니다. 69번 요 아이 설봉입니다. 설봉은 정말 예쁘죠? 또 크면서 돌기도 나오고, 제가 모즈 사진을 언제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정말 멋있어요. 아이 뿌리 짱짱하고요. 아이 사이즈가 5cm는 넘어가네. 5.2. 설봉금 요 아이는 5.2cm 나옵니다. 69번 설봉 15,000원 드리겠습니다. 청수도 이렇게 있습니다. 뿌리 장장하고요. 금발은 좋고요. 15,000원 드리겠습니다. 70번 요 아이 먼디 삼방금입니다. 한번 보세요. 금발은 너무 잘 들었죠? 뿌리 장장하고요. 아주 요 아이 8.8, 9cm 살짝 못 나옵니다. 거진 9cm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8.8 정도 나오네요. 먼디 삼방금 요 아이 이렇게 생명 모습도 있고, 요 아이는 2만원 드리겠습니다. 71번 요 아이는 찐 실버 네오파드입니다. 찐 실버. 색감 예쁘죠? 실버 네오파드지만 요 아이는 찐 실버입니다. 뿌리 짱짱하고요. 이렇게 색감 한번 보세요. 색감도 보시고 측면 모습 이렇게 예쁩니다. 요 아이 뿌리 짱짱하고요. 아주 따글따글합니다. 요 아이는. 요 아이가 사이즈가 와 8.5 나옵니다. 8.5cm 나오는 아이 실버 네오파드 찐 실버입니다. 요 아이는 13,000원 드리겠습니다. 72번 요 아이는 골드 스퀘어라는 아이인데요. 골드 스퀘어는 이 잎장이 골드 다이아하고 다릅니다. 이 잎장 자체가 마른 목골로 이렇게 각이 집니다. 이렇게 골드 다이아는 이렇게 쭉쭉 뻗었죠. 근데 요 아이는 지금 각이 졌죠. 이렇게 요 아이가 지금 옆에 여기 자구 한 아이 물었고요. 또 여기도 지금 자구 보이시죠? 이렇게 땅에 파묻혔어. 지금 자구 두 아이를 품고 있습니다. 밑에 있어서 뽑지를 못하겠습니다. 이 아이 사이즈도 상당히 커요. 11cm가 넘어가는데, 예, 11cm 나옵니다. 요 아이 사이즈도 상당히 큽니다.
골드 스퀘어. 요 아이는 자구 두 아이 달고 갑니다. 요 아이는 5만원 드리겠습니다. 멋있죠? 예쁘고. 73번 요 아이는 SP인데요. SP 몬스터입니다. SP 몬스터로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. SP 이름을 지으시면 되겠죠. 정면 모습, 금발현 상태, 금발현 좋습니다. 요 아이들 뿌리 짱짱하고요. 요 아이가 9cm, 정확하게 9cm 나오네요. SP 몬스터금. 요 아이는 45,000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 키워 놓으시면 아주 포스가 너무 멋있을 것 같죠? 제 생각에는 포스가 좀 멋있을 것 같습니다. 45,000원 드리겠습니다. 74번 해심이라는 아이입니다. 해심. 여기 입장에 줄이 요렇게 녹줄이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는 게 특징인 것 같죠. 속에 금발은 좋고요. 요 아이가 모주 보시면 상당히 멋있습니다. 8.2 나옵니다. 8.2 나오는 아이. 요 아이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중간에 요 아이를 빼줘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빼봅니다. 해심이라는 아이 2만원 드리겠습니다. 75번 요 아이 아가보이데스라는 아이죠. 요즘 또 녹금으로 그냥 팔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냥 받은 그대로 아가보이데스로 낼 겁니다. 뿌리 장장하고요. 금발은 너무 좋죠. 청수 이렇게 좋고요. 사이즈가 요 아이 상당히 큽니다. 11.5, 11.5 나와요. 사이즈가 11.5cm 나옵니다. 사이즈 작지 않죠. 75번 아가보이데스. 요 아이는 25,000원 드리겠습니다. 76번 요 아이는 핏줄금입니다. 핏줄금인데 요 아이가 엄마 같아요. 엄마 같고 요 아이가 자구 같은데 자구 요 아이 하나, 요 아이 하나, 자구라도 작지 않습니다. 아주 커요. 금은 잘 들었고요. 이렇게 핏줄 뒷입장에 이렇게 보면 핏줄이 이렇게 들어오죠. 요 아이가 엄마 같은데 전체 사이즈 길이가 17cm 나옵니다. 이렇게 재면 17cm 넘게 나와요. 17cm 나오고 요 아이 자구 한 아이가 와 9.5cm 나옵니다. 요 아이는 요 아이는 8.5, 요 아이는 8.5, 요 아이는 9.5. 자구가 그렇게 큽니다. 요 아이 통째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핏줄금 10만원 드리겠습니다. 77번 요 아이는 석영금입니다. 석영금인데 석영금을 제가 커팅을 했습니다. 자구 커팅 자구입니다. 예, 요 아이 커팅 자구인데 이제 실뿌리가 나서 활착을 하면 금발현이 제대로 들어오겠죠. 요 아이 지금도 생장점인데는 금발현 좋습니다. 금이 없는 아이 아닙니다. 7cm 나오네요. 7cm 나오고 요 아이 모주 사진을 잠시 모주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가 저 아이의 엄마랍니다. 엄마 정말 멋있죠? 요 아이의 자구입니다. 요 아이가 석영금 모주입니다. 모주 보셨죠? 요 아이가 그 엄마의 자손이랍니다. 요 아이가, 요 아이 아까 7cm 나온다고 했나? 네, 7cm. 요 아이 석영금 5만원 드리겠습니다. 78번 북두칠성금입니다. 요 아이 생강점인데 한번 보세요. 정말 잘 들었습니다. 환엽으로 뿌리 있습니다. 짱짱하고요. 요 아이 5.5cm 나오네요. 북두칠성금 9만원 드리겠습니다. 79번 요 아이는 플로리디티 색금 자연자구입니다. 자연자구라 목대가 이렇게 길어요. 여기에서 뿌리가 나면 심으시고 여기에서 커팅을 하든 여기에서 커팅을 하시면 요 잎장마다에서 나오겠죠. 애기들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자연자구를 좋아한답니다. 이렇게 엄청 길게 땄습니다. 제가 플로리디티 색금 자연자구입니다. 요 아이 사이즈가 그래도 5.5는 넘어갑니다. 5.5는 넘어가는 아이. 이렇게 금발은 좋아요. 요 아이는 3만원 드리겠습니다. 플로리티 색금 자연자구 3만원 드리겠습니다. 80번 오늘의 마지막 아이죠. 소정천사입니다. 소천도 너무 좀 가격이 다운됐죠. 요 아이, 요 마른 상처인데 상처가 다 말라서 이제는 더 진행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커팅을 만약에 하시더라도 맨 밑에 잎장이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겠죠. 그리고 뿌리 작정하고요. 청수도 이렇게 좋고 커팅 사이즈 충분히 나오는 아이고요. 요 아이 때문에 제가 조금 착하게 드리겠습니다. 12.3, 12cm는 넘어가죠. 오늘의 마지막 아이 소정천사, 요 아이는 3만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, 제가 공지사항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제가 내일도 유튜브를 올리겠지만 내일 오후 5시 수담의 다육으로 들어오셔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, 착하게 낼 거니까 찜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 오후 5시 수담의 다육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내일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